오늘은 아침 공기가 살짝 쌀쌀해질 때면 자동으로 생각나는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 재료도 간단, 거기다 만들기도 엄청 쉬우니 눈 크게 뜨고 얼른 이리 오세요. 먼저 냄비에다가 참기름 세 스푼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그리고 김장 준비로다가 냉장고에 항상 있는 새우젓 한 스푼 넣어주실 건데요. 국물은 빼고 새우만 싹 건져 소복하게 한 스푼을 약불로 볶아주세요. 참기름과 만나 거품이 일며 냄새가 기가 막히게 좀 볶아졌으면 밥 한 공기 넣어 밥알이 참기름을 모두 먹어 윤기 잘짤짤 흐를 때까지 다시 한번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어머나 세상에, 벌써 그냥 먹고 싶은 비주얼이라 당황스럽네요. 자, 이제 멸치 육수를 세 컵 부어주세요. 육백 밀리리터예요. 잘 저어주고 뚜껑을 닫은 뒤 중불에서 밥알이 부드럽게 퍼지도록 끓여주시기만 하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제 취향은 푹 퍼진 스타일이라 좀 천천히 오래 끓였지요. 간을 보셔서 소금으로 살짝 부족한 간을 맞춰주시고요. 다진 대파 약간 넣고 쓱 섞어주신 다음 불 끄기. 가을의 새우젓은요, 단백질 폭탄이자 속이 아주 편한 착한 미식템이라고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예민해진 입맛과 위장에 이거 한 그릇이면요, 따뜻함에 속은 녹고 마음은 사르르 풀리지 말입니다. 계란 노른자 올려주고 참기름으로 마지막을 장식해주시기만 하면 세상 고소하게 마무리. 어우야, 그동안 반찬에 조연급 짠내만 담당하던 새우젓이 오늘만큼은 주연 배우로 후울쩍 승진했습니다요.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